면역세포 중에 하나인 대식세포가 이 바이러스나 암세포를 잡아먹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우리 몸 안에서 면역세포가 잘 싸워주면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것이고, 그렇지 못할 경우에는 각종 질병에 시달리게 되는 것이죠. 요즘 세계 의학계에서는 이 면역세포의 힘을 키워줌으로써 치명적인 암까지도 극복할 수 있는 이 새로운 치료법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제사의 암치료법이라고 불리는 면역세포요법, 그 현 주소를 알아봅니다.
무려 십억 개의 암세포가 뭉쳐 있어야 한다. 건강한 사람일지라도 매일 꾸준히 암세포가 자라 천 개에서 오천 개 정도를 가지고 있다. 하지만 모두가 암에 걸리진 않는다. 그 이유는 암세포를 파괴하는 면역세포 때문이다. 면역세포는 백혈구라고도 불린다. 백혈구는 우리 몸을 지키는 군인이나 마찬가지다. 백혈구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중 림프구는 특공대처럼 빠르고 정확하게 암세포와 바이러스를 죽인다. 림프구는 다시 B세포나 T세포, 엔케이세포로 나뉜다. B세포와 T세포는 암세포에 대한 정보가 있어야만 싸울 수 있다. 그에 반해 엔케이세포는 스스로 암세포를 찾아내 죽이는 유일한 백혈구다. 방종원 씨의 치료법이 바로 엔케이세포를 이용한 것이다. 엔케이세포를 활성화시켜 몸에 주입하는 방법이다. 엔케이세포가 방종원 씨의 몸속으로 들어가 하고 있다. 발견 즉시 엔케이세포는 페르포린이라는 물질을 표면에 뿌려 암세포에 구멍을 낸다. 그리고 엔케이세포 안에 들어있는 수분과 염분을 주입해서 암세포를 팽창시켜 파괴한다. 암세포를 스스로 죽게 하는 방법도 있다. 역시 세포막에 구멍을 내고 암세포를 교란시키는 물질을 주... 암세포는 자신의 생명이 끝났다고 착각하게 되고 디엔에이가 잘리면 노화의 과정이 순식간에 일어난다. 세포가 축소되면서 자연스럽게 사라지는 것이다. 건강한 사람의 몸 안엔 약 일억 개의 엔케이세포를 포함해 총 수십억 개의 면역세포가 있다. 그 수가 줄수록 암에 걸릴 커진다.
골수 이식을 받거나 장기 이식을 받거나 항암 치료를 받은 환자들에게 있어서 골수의 면역 세포가 감소하기 때문에 그 면역 기능이 감소할 수 있다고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암 환자인 경우에 있어서는 골수, 어, 골수의 면역 세포가 숫자가 충분하다 하더라도 그 기능이 어, 감소하기 때문에 어, 암을 극복하지 못하는 그런 결과를 초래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암 환자와 정상인의 면역 어떻게 다를까?
사가지고 막 골프도 치러 다니고 너무 과도하게 운동을 못해가지고
각각 혈액 삼십 씨씨를 뽑아 면역세포의 숫자와 활동성을 비교해보았다.
또 좀 문제가 생겨가지고.
차이는 확연하게 드러났다. 암 환자의 면역세포는 그 수가 정상인의 절반도 안 됐고 활동성 역시 많이 저하돼 있었다. 림프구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T세포지만 스스로 암세포를 찾아내 파괴하지는 못한다. 따라서 수상돌기세포가 정보원의 역할을 담당한다. 수상돌기세포가 암세포에 관한 정보를 전달해주면 T세포는 암세포의 특성에 맞는 강력한 맞춤형 무기를 만든다. 그리고 순식간에 암세포에 달려들어 공격하기 시작한다.
엔케이세포는 암세포를 무, 무작위적으로 공격하는 것으로, 수상돌기세포와 T림프구는 암세포에서 발현되는 신호를 인지한 다음에, 어, 그 신호를 기억하였다가 나중에, 어, 암세포를 공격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